대부분 지갑에 카드 한 장 정도는 꽂혀 있으시죠? 그런데 카드 왼쪽에 있는 조그만 칩을 눈여겨본 적 있으신가요? 카드의 중요한 정보들이 바로 그 손톱만한 스마트 칩 안에 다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회사는 바로 이 칩에 들어가는 운영체제로 시장을 주름잡는 기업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는 전자화폐 시스템 사업으로 시작해 2005년 글로벌 스마트카드 플랫폼을 개발, 국내 1위 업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세계 시장을 미리 내다본 안목과 국내 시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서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을 표방하는 만큼 회사에는 다양한 국적의 직원들이 모여 새로운 제품 개발에 여념이 없었는데요. 국적은 다르지만 같은 목표를 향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말 그대로 지구촌임을 실감하게 합니다. 세계를 향해 뻗어가는 코나아이, 그 혁신적인 현장을 소개합니다.
출근 시간이 임박했는데요. 1분도 아깝다는 출근 시간. 어서 들어가지 않고 왜 이렇게 줄을 서 있을까요? 직원들은 이렇게 단독으로 통에 들어가서 철저한 인증 과정을 거치고서야 비로소 사무실에 들어갑니다. 왜 이런 절차를 거치는 건가요?
처음에는 조금 신입 때는 좀 많이 번거로웠는데 이제 매일 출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적응이 됐습니다. 저희 회사 자체가 주요적으로 다루는 사업 중에 하나가 보안 사업이고, 또 저희 회사 자체적으로 중요한 기술, 또 보안 관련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좀 보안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무실이다 보니까 이제 못 만나는 분들은 계속 못 만나게 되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 일렬로 줄을 서 있다 보니까 평상시에 못 만나는 분들과 좀 교류도 있고 좀 인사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어제 야근도 했냐 뭐 이런 농담도 하고 좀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여의도에 위치하고 있는 코나아이는 1998년에 설립되어 교통카드 사업으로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고, 이후 글로벌 스마트카드 플랫폼을 개발하여 같은 분야 국내 1위 업체를 달성한 스마트카드 토탈 솔루션 제공 회사입니다. 지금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로도 급속히 영역을 넓혀 글로벌 기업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지금은 일상적인 일이지만 처음 현금 대신 교통카드를 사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그 시스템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 바로 코나아이의 대표님이라고 하는데요. 회사를 어떻게 설립하게 됐는지 그 스토리를 들어볼까요?
이게 차이가 교통카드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런칭이 돼서 저희가 2001년도에 상장을 하게 됐고, 또 교통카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또 전자화폐 시스템을 갖고 전 세계에 마케팅을 하였으나 시장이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통카드 시스템이나 전자화폐 시스템이 인프라 사업이다 보니까 벤처기업이 성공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것은 상당히 부담이 돼서 궁극적으로 이제 스마트카드 OS 플랫폼에 대해서 방향으로 사업 성장 동력을 변경을 했고요. 금융시장과 통신시장, 공공시장을 스마트카드 OS 플랫폼을 갖고 개척함으로써 이제 저희가 오늘날에 이르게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회사 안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진천으로 가볼 텐데요. 코나아이의 생산 파트가 바로 진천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스마트 카드는 CPU, OS, 보안 모듈, 메모리 등을 갖춘 집적회로 칩이 부착된 전자카드로 특정 거래를 처리합니다. 국제적으로 개발한 코스를 탑재해서 코나라는 자체 브랜드로 금융 IC 카드, 그 다음에 이동통신용 심카드, 후불 하이패스, 전자보건증, 여권, 주민증 같은 스마트카드 제품에 적용이 되고요. 또한 카드 발급을 위한 발급관리 시스템 등의 스마트카드 산업 전반에 걸쳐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카드보다 많은 정보의 양과 보안성 측면에서 아주 뛰어난 제품이고요. 조그마한 칩에 엄청난 정보가 들어갑니다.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카드 같은 경우 글자 수로 치면 72개 정도 되는데 칩에는 14만 개 정도의 자료가 입력하게 됩니다.
직원들의 손놀림이 매우 분주한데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그것을 구체화시키는 손길이 만나 코나아이라는 이름으로 제품들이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칩 분야에서 자리를 잡은 코나아이는 이동통신 분야에도 뛰어들어 국내외 이동통신사 10여 곳에 유심을 공급하였으며 해외에도 눈을 돌려 태국 전자주민증, 인도 전자의료보험증 등 해외 90여 개국 수출 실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뛰어난 보안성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결제 플랫폼과 솔루션 사업에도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특히 곧 출시될 이 제품을 빼놓으면 섭섭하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지 들어볼까요?
예전 프로세스는 여기서 바로.
최근에 그 핀테크라는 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인터넷 쇼핑몰이나 상점에 가서 결제 할 때 결제 방식에다가 이 최신의 IT 기술을 도입해서 저희가 좀 더 결제를 편리하고 보안성 있게 제공하는 게 목적입니다. 현재 활발하게 핀테크 기술에 기반된 payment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존의 payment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편리성에 초점을 맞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편리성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저희가 여론조사를 해보면 그 보안성에 대해서 되게 불안한 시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도 있고요. 저희 코나아이가 장점으로 가지고 있는 이 Secure Element 영역에다가 payment에 필요한 민감한 정보들을 저장해서 사용합니다. 여기는 해킹에 되게 안전하기 때문에 저희는 편리성 측면 아니라 보안성 측면에서도 기존의 페이 기술보다 또 한 단계 나은 기술 수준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그동안 쌓아온 탄탄한 기술력과 세계 시장의 흐름을 읽는 안목이 없었다면 나오는 것이 불가능했을 텐데요. 그런 글로벌한 가능성을 인정받은 코나아이는 히든 챔피언 및 월드 클래스 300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될 새 제품에도 월드 클래스의 품격 기대하겠습니다. 코나아이는 매출의 80%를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만큼 미국, 중국, 인도 등의 해외 판매 법인과 기술 연구소를 설립하고 다양한 국적의 직원을 채용하여 다국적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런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분이 계신데요. 바로 인도에서 오신 임란 대리입니다. 한국에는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네, 제가 인도에서 온 해외 통신사업부 telco 팀의 임란 박스테리라고 합니다. 인도에서 한국어 전공했는데 그리고 인도에 진출한 한국 회사 성장 가능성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 MBA 과정 다 마치고 그 다음에 2011년에 여기 입사하게 됐습니다. 주로 업무는 smart card form factor 중인 하나 유심 지금 해외 이통통신사한테 영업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TSM, 그리고 NFC 관련된 솔루션들 지금 영업하고 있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조금 뭐 한국 문화, 특히 회사 문화, corporate culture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맨 처음에 조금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다양한 국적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면서 이제 큰 어려움 없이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리를 옮긴 이곳은 치열한 아이디어의 각축장인 연구소. 이름에 걸맞게 아이디어 제안에 관한 포스터가 보이는데요. 코나 아이디어 그룹? 어떤 내용일까요?
아이디어 그룹은 기본적으로 아이디어를 가지고 서로 공유하는 모임을 하는 건데요. 최종적으로는 회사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한 그 신규 사업을 제안하는 걸 최종 목표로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서로 아이디어를 검토를 해주거나 또 그 아이디어와 관련된 기술들을 서로 좀 공부를 하고 세미나를 하고 이제 그런 모임들을 갖는 거를 아이디어 그룹 활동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일상 생활에 관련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사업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오늘 모여서 얘기했던 거는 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싸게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또 거기서 어떻게 또 저희 회사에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희가 일단 분기마다 최종적으로 사업 제안서를 써가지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매 분기마다 최대한 50만 원까지 포상금이 지원이 되고요. 연말에는 연간 성과를 가지고 모든 팀들이 모여가지고 코나 아이디어 그룹 competition이라고 해서 최종 이제 경합을 벌이는데, 그때는 이제 최대 2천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을 하고 있고요. 또 지금 그거 외에도 이게 실제 사업화가 돼서 수익을 발생시키게 되면 그 아이디어를 제안했던 팀이나 그 개인한테 다시 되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제도까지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에 대한 보상은 앞뒤로도 충분하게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DS팀에서 근무하는 선승균 사원 또한 자신의 아이디어로 만든 제품을 전 세계에 선보이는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국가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POS에 대해서 결제하는 겁니다.
까르떼는 까르테스라는 불어에서 나온 전시회 이름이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스마트 카드 관련 전시회입니다. 그래서 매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고 있고요. 코나아이가 메인 스폰서로서 까르테스에 참석을 해서 그 가장 좋은 스테이지에서 여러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까르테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뭐 영어로 이렇게 외국 고객에게 설명을 하고 그럴 기회가 흔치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이렇게 그런 까르테에 참석하게 돼서 외국 고객에게 직접 제가 만든 앱과 저희 회사, 물론 저희 회사가 같이 만들었지만 제가 만든 앱과 그런 앱을 홍보하면서 같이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받는 것도 있고 해서 정말 저에게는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번 까르떼 다녀오니까 그게 저 자신에게 동기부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에 다시 복귀하고 나서는 정말 저에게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개발하는 데 있어서. 코나아이 직원 중에서 해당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직원이라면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고요. 저희 개발팀 중에서도 해외 출장이나 그런 해외 전시회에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코나아이는 그 어떤 가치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규치를 내걸고 직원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중 직원들이 특별히 좋아한다는 이 제도가 있습니다. 어떤 제도인지 들어볼까요?
저희 회사에서는 코나 복지 포인트라고 여행, 문화생활, 운동 등 회사에서 정한 10가지 이상의 항목 내에서 개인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복지 포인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근속 연수에 따라서 지급이 되는 항목이 있고, 직급 포인트, 직책 포인트, 그리고 연장근로라던가 그런 <laughs> 특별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저희 회사 연령대가 굉장히 젊은 편이다 보니까 여가나 문화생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데요. 복지 포인트로 공연이나 영화 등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항목에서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직원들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직원들의 개인적인 취미생활 지원 외에도 직원들의 가족들까지 고려한 다양한 제도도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수요일 날 그 로얄 패밀리 제도라고 해가지고 로얄이 뭐의 약자냐면요. Leave Office for Your Appreciable Life의 약자인데요. 뭐 너의 인생을 위해, 너의 소중한 인생을 위해서 사무실을 떠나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수요일 날은 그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집에 좀 빨리 가는 그런 제도가 있고요. 또 그 자녀 수만큼 교육보험이나 펀드에 가입해서 매월 이렇게 지원금이 나오고 있고요. 또 본인이랑 배우자 생애까지 이렇게 기프트 카드로 이렇게 챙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 때는 그 콘도 제도 있어서 이렇게 모두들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사 문화 및 가치관을 공유하고 상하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하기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 직원들 간의 교류 활성화와 단합을 위한 다양한 활동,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한 각종 교육까지 직원들을 배려한 세심한 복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봉사활동도 빼놓으면 섭섭하다고요. 코나아이에서는 해마다 정기적으로 공채 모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영지원팀에 근무하는 나래 씨도 공채 모집을 통해 작년 12월에 입사했는데요. 나래 씨에게는 유명한 취업정보 사이트에서 취재 기자로 활동한 특별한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회사들을 직접 접해보았을 텐데 그중 코나아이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12월에 입사해서 지금 6개월 정도 일하고 있습니다. 채용 설명회 취재 현장에서 코나아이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코나아이는 대기업처럼 이름이 잘 알려진 기업은 아니지만 성장 가능성이나 비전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인지도를 봤을 때 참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취재를 하면서 많은 기업을 접했는데요. 실상과는 다르게 탄탄하지 않은 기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코나아이는 달랐고 그래서 공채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 광고 채널을 운영할 수 있다라는 타겟은 접근성을 고려를 해서 마지막으로 이 광고에 대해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판단을 했죠.
그렇다면 이제 막 회사 적응을 완료한 선배 사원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통신사업팀에서 근무하는 최상윤 씨는 회사에 근무한 지 2년이 조금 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도 검색, 여러 검색어를 본다면 아무래도 관심이 많이 가겠죠.
회사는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또 구직을 하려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가입을 하는 채널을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직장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일단 교수님께서 이 직장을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 추천받은 이 코나아이 회사를 한번 찾아보니 일단 고용 안정성도 굉장히 확실하고 그리고 성장 가능성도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에 입사를 결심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 회사 자체가 지금 굉장히 보안 쪽으로 많이 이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학과 내에서도 배웠던 게 이제 보안 쪽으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어서 그쪽으로 분명히 어필을 하면은 이 회사도 이제 나에 대해서 필요성을 갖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제가 학교 다닐 때 했던 것들, 했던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이제 충분히 어필을 했고, 그래서 이 회사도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알고 저를 이제 뽑아줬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도 이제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회사가 이제 필요로 하는 그 인재가 무엇인가, 그 인재가 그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알고 간다면은 충분히 어떤 질문이 나올지도 사실은 알고 가는 셈이죠. 그래서 그 회사가 현재 어떤 거를 진행을 하고 있고 어떤 거를 필요로 한다라는 것을 이제 충분히 인지를 한 다음에 그쪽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지원을 한다면은 백전불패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윤 씨의 조언처럼 이렇게 마음껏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코나아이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네, 코나아이는 변화가 빠른 기업입니다. 트렌드 변화에 관심을 갖고 변화를 주도하는 창의적인 인재를 원합니다. 단순히 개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개발하는 제품이 시장에서 왜 필요한지, 또한 앞으로 시장에서 원하는 제품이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는 열정 있는 인재를 원합니다. 코나아이 입사를 준비하신다면 채용하고자 하는 직무 분야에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중요하겠고, 또한 코나아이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나아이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정보를 분석하는 것이 그 어떠한 스펙보다 중요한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성장 동력 사업에 300억 원을 투자하여 결제 플랫폼과 솔루션 사업에 매진하고 있는 코나아이는 스마트카드 시장의 선두는 물론 핀테크 관련 토탈 솔루션을 세계 시장에 제공하는 글로벌 플랫폼 사업자로 성장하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무대에서도 당당히 빛나는 코나아이의 이름 기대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스펙 쌓기를 하는 그런 소모적인 데 많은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업이 보는 그 인재는 사실은 이제 그런 스펙 쌓기보다는 자기만의 확고한 신념과 자기만의 논리적 사고, 또 자기만의 열정이 어떤 분야든 자기만의 열정이 확실하게 있는 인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그 젊은이들이 스펙 쌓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개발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기업들이 그런 인재를 원하기 때문에 좋은 도전을 했으면 좋겠고요. 또 기업이 안정적인 기업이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가급적이면 벤처기업이나 또 중견기업, 중소기업에 지원을 해서 많은 도전을 하시고 또 성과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세계의 흐름을 읽고 앞서가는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을 누비고 있는 글로벌 회사. 사람이 먼저라는 기치를 내걸고 직원들에게도 다양한 복지를 선사하는 회사. 변화하는 핀테크 시대에 준비된 회사 코나아이. 시대를 관통하는 맞춤형 기술력으로 글로벌 1위를 향해 전진하는 그 현장에 함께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신용카드 한 장에도 이렇게 많은 기술과 혁신의 결정체들이 들어가 있었네요. 세계 시장을 누비며 한국의 이름을 알리는 직원들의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코나아이에서는 매년 하반기마다 공개 채용이 있으며 필요한 경우 수시 채용도 함께 진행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채용 소식을 확인하셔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금융 플랫폼이 인터넷과 모바일로 연결되면서 인터넷 전문 은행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10년 후에는 종이 통장을 보려면 박물관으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런 세계의 흐름과 함께 신용카드 시장, 핀테크 분야의 발전 또한 궤를 같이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를 앞서가는 그 현장에서 함께 일해보는 건 어떨까요?